자, 오늘 여러분과 런닝맨을 진행하게 될 사회자 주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아침인데 불구하고 이렇게, 와! 알겠습니다. 아, 여기 몇 줄.
그랬더니 우리 저기 마누라가 제발 좀 다치지 말라고. 여기 뭐 아시겠지만 내가 이 행사하다가 다쳐가지고 2년 동안 아직도 아파요. 아직도 아픈데 뭐 다치지 말고 즐겁게 재밌게 오늘 하루를 같이 놀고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놉시다.
그래서 저희가 지구를 지킨다는 엄청난 사명감을 가지고 런닝맨 레이스를 진행을 합니다.
내가 척척 박사네. 이 배지를 수여해야만 게임이 시작된다.
아저씨, 아저씨, 이러시면 안 돼요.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 두뇌를 지배하는 자 외치십시오.
무슨
외치라고. 외치고 스티커를 붙이시면 됩니다.
두뇌를 지배하는 자!
좋습니다. 스티커 붙이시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됩니다. 예. 저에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안 솔루션 세 가지 미션 스티커를 부여하는 또 임무를 맡았습니다. 힌트 드리겠습니다. 비행기, 비행사, 토끼입니다.
비행기, 비행기, 토끼. 뭐라고?
아, 아인슈타인. 예, 아인슈타인. 여기는 이해가 굉장히 되시고 이게 먼저 한다고 해서 통과하는 게 아닙니다. 네. 자, 외치십시오. 두뇌를 지배한 자.
두뇌를 지배하는 자!
지배하는 자.
두뇌를 지배하는 자!
아, 잘 외치네. 아, 붙이고.
비행기, 비행사.
아, 2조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. 두뇌를 지배한 자 외치시는 거 못 봤습니까? 저분들 창피하시는 거. 자, 외치십시오.
두뇌를 지배하는 자!
한 사람만 하면 됩니다. 비행기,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끼.